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복을 충만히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형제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요약 강해를 나눠봅니다. 본문 일 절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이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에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보라는 여기서 보라, 이 보라는 감탄사죠. 이 감탄사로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명분을 주셨는가를 깊이 깊게 생각하고 또 깨달아 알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 자녀라는 이름만 붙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면치 못할 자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를 불러 중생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라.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아멘. 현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여 나타나실 때에는 우리가 그와 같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땅 위에 있는 성도는 그리스도와 같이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들림받고 거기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활, 부활한 성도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와는 차이가 큽니다. 이것은 마치 태양빛과 손전등, 손전등 그 불빛과 같은 그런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성도마다 예수님이 깨끗게, 깨끗하게 하신 것 같이 자신도 깨끗하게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될 소망을 가지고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모하는 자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 절, 오 절, 우리 육 절까지 봉독, 봉독해 봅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아멘. 죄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인 성경 말씀을 어긴 자는 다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죄를 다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죄 없으신 몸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의 형벌을 받아 피 흘려 죽으셨으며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공로에 힘입어 죄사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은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성도의 영이 성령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교통하며 살 때에는 범죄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갈 때에는 범죄하게 됩니다. 칠 절로 구 절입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아멘. 성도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하는 자는 전부 미혹시키는 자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의를 행하게 되고 마귀에게 속한 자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본체가 의롭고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요 모든 죄악의 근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하나, 마귀의 일, 즉 죄를 범하는 일을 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의를 이루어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난 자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거듭난 자는 죄를 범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듭난 자에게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씨는 곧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중생의 도리를 가르칠 때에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찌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아멘. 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을 분별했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중생한 영이 있으므로 심령 속에서부터 의와 사랑이 나오고 마귀의 자녀들은 중심에 의가 없고 사랑이 없으므로 마귀의 충동을 받아 불의와 미워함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은 심령 속에 있는 사랑이므로 이로 인하여 자신의 영이 점점 자라나고 남도 살려나가게 됩니다. 이 사랑의 계명은 복음의 중심이 되기 때문에 복음을 받을 때 처음부터 들은 겁니다.
가인이 자기 행위는 악하고 동생 아벨의 행위는 의로움으로 자기의 악이 드러나기 때문에 동생 아벨을 죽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자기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동생 아벨의 제사를 받았으므로 자기가 분을 품고 동생 아벨을 죽인 것 아니겠습니까? 십삼 절로 십사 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성도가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의 법도를 순종하고 세상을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미워하고 핍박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과 이 비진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를 핍박하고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증거인 줄로 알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의 세계와 생명의 세계, 영의 세계와 하나님의 세계는 하나입니다. 하나. 그러므로 사랑에서 떠나면 생명의 세계에서도 떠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믿음으로 형제를 사랑할 때에 사망에서 떠나 생명에 들어간 것이고, 사랑치 아닐 때는 사망에 거하게 되는 겁니다. 십오 절로 십육 절 봉독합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우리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살아가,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사랑의 세계에서 떠난 자이므로 생명과 하나님의 세계에서 떠난 마귀에게 속한 자요 살인하는 자입니다. 따라서 그는 영생 곧 영적 생명이 사는 역사가 그 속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며 그 영혼을 위해서 구원하기 위하여 목숨, 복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순교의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십칠 절로 십팔 절입니다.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고 하지 말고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행함으로 그 사랑의 열매가 맺히도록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진실과 행함으로 사랑하셨으므로 성도도 이것을 우리가 본받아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로다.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거든 하물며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일까 보냐. 성도가 믿는 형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진리의 역사가 그 속에 있는 증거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고 하고 진실과 중심에서 나오는 사랑으로 믿는 형제를 사랑하고 도와주지 않는다면 신앙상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얼마나 책망을 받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모든 일을 자기 양심에 찔리는 가책이 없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자기 생명을 다 바쳐서 행하여야 하나님 앞에 책망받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성도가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을 때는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성도가 형제를 진정으로 사랑하여서 그 우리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담대함을 갖게 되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성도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성도는 자기 욕심대로 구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간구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하는 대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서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거하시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그의 계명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계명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과 서로 사랑하는 것은 신구약 성경의 대강령입니다. 성도의 참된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영적 교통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성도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랑의 세계에서 사는 성도에게는 성령의 역사와 인도하심이 항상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안식을 누리게 되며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날마다 받아 먹으면서 그 영이 무럭무럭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역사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저희 미천한 인생이 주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게 될 영광스러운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그 바라봄이 소망 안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형제를 진실함과 행함으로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처지보다 어려운 형제를 도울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여 돕게 하시되 말과 혀로만 돕는 자가 되지 말게 하옵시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